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여러분들이 소개팅이나 데이트를 한다면 딱 이맘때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데이트를 추천드리냐면 날씨가 춥기 때문에 손도 잡고 싶고 옷도 벗어주고 싶고 붙어 있고 싶기 때문에 굉장히 성공률이 높은 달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제가 생각하는 남친룩은 깔끔하게만 입는 게 아니라 본인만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이성에게도 호감이 가는 스타일을 전 남친룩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옷 잘 입는 구독자분들의 남친룩 코디를 보면서 지금 시즌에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데이트를 성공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여자친구가 이 코디를 보자마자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와, 내 남자친구 스타일 진짜 좋구나. 알고 싶다, 이 남자. 사실 니트 카라티와 터틀넥을 매치해서 레이어드 코디를 완성을 했고요. 슬림한 슬랙스가 아니라 와이드한 슬랙스를 연출함으로써 미니멀한 코디를 완성한 코디죠. 이런 코디는 이런 야외 데이트도 나쁘지 않지만 예를 들어 카페 데이트나 미술관이나 전시회 데이트에도 딱 어울리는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진다면 예를 들어 블랙 코트나 그레이 코트를 아우터로 연출을 해주신다면 이 겨울 코디까지 완성이 되겠죠. 이 룩은 딱 보자마자 호불호 없는 남친룩의 정석이다. 이런 코디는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면서 무난한 코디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성분들이 많이 보는 디테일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셔츠 레이어드한 모습, 그리고 흰 양말을 매치한 이런 디테일적인 모습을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 제가 여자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느낀 게 항상 양말 얘기를 꼭 하더라고요. 흰 양말까지 완성한 남친룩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청바지도 물론 좋지만 크림 컬러의 청바지로 컬러를 가미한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코디는 지금 같은 날씨에 딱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날씨가 쌀쌀해진다. 예를 들어 더플 코트나 차라리 패딩이나 후리스를 함께 연출을 해보시면 겨울 데이트룩까지 끝나는 코디죠. 이번 코디는 제가 코트를 활용한 남친룩으로 연출해봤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코트 코디라기보단 스타일리시한 느낌의 코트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코트는 제가 어떤 데이트룩에 많이 활용하냐, 예를 들어 같이 쇼핑을 간다거나 아니면 백화점을 간다거나 갖춰 입어야 될 자리에 활용을 하는 코트입니다. 쇼핑을 갔을 때는 조금은 스타일리시하게 보이는 것도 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레귤러 핏의 청바지와 클래식한 코트를 믹스 매치한 코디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코디는 일반적인 슬랙스를 입는 것보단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데이트할 때 깔끔하게만 입는 게 아니라 때로는 라이더로 강하게 입고요. 때로는 스트리트로 입는 경우도 많아요. 그건 여러분들이 어떤 장소, 어떤 상황인지에 따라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코디는 백화점이나 쇼핑 갈 때 추천드립니다. 사실 남친룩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가디건이죠. 가디건은 포근한 느낌도 주면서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아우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친룩에 뭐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니트나 가디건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보시면 와이드 슬랙스와 가디건을 매치한 코디고요. 여기에 일반적인 스니커즈가 아니라 보시면 덩크로 믹스 매치한 코디입니다. 깔끔한 남친룩에 이런 덩크 하나만 들어가도 스타일이 훨씬 더 좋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깔끔한 코디에 나만의 스타일을 넣고 싶다면 이렇게 신발에 포인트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신 저격 꾸안꾸 ST. 벌써 본인이 아는 거죠.
이거는 여심저격을 위한 코디이다. 사실 이런 코디는 딱 보자마자 10대 분들 그리고 20대 초중반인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코디입니다. 데님과 코트, 후드를 레이어드한 코디이고요. 거기다 블루 컬러의 캡모자로 포인트를 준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코디는 가벼운 한강 데이트나 아니면 가벼운 야외 데이트를 갈 때 굉장히 좋은 코디예요. 야외 데이트를 하는데 너무 컬러감이 없으면 밋밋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걸 보완해 줄 수 있는 이런 캡모자와 에코백으로 감성을 더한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코디는 깔끔한 남친룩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저는 이런 분들에게 딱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에 with 코로나라서 음식점이 늦게 열잖아요. 여자친구를 남사친과 만나고 있는 이 자리에서 여자친구를 데리러 갈 때 이렇게 varsity로 락시크로 쫙 입고 데리러 가면은 시크하면서 남자들이 봤을 때 멋있게 보일 수도 있는 코디인 거죠. 딱 그럴 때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그리고 친구들 만나는 자리나 조금은 시크하게 입고 싶을 때 추천드리는 코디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varsity 자켓을 시크하게 입고 싶을 때는 이렇게 스키니와 첼시 부츠를 매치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룩을 딱 보고 와, 이것도 남친룩의 정석이다. 만약 내가 여자였으면 번호를 딸 것 같은 그런 코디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tapered 슬랙스와 첼시 부츠를 매치해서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가만 보시면 이너의 모크넥으로 고급스럽게 따뜻하게 스타일링을 한 모습입니다. 사실 비율과 피지컬이 굉장히 좋으시긴 하지만 룩 자체도 굉장히 깔끔한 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패 없는 데이트룩, 소개팅 룩에 추천을 드리는 코디이고요. 컬러 매치가 어렵다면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신발이나 모크넥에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파리 자켓 콜라보 제품을 활용한 스타일이고요. 룩을 딱 보고 와, 내가 의도한 스타일이다. 슬림한 블랙진과 첼시 부츠를 매치해서 시크하게 연출했고요. 보시면 벨트를 질끈 묶고 소매를 roll-up한 모습까지 제가 의도한 대로 굉장히 스타일링을 잘하셨습니다. 롤업을 하게 되면 이런 시계나 액세서리까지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때로는 클래식하게, 때로는 시크하게 나의 멋을 보여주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코디를 보면 딱 10대 분들, 20대 대학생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대학교 개강하고 이렇게 딱 입고 왔다. 뭐야, 저 선배 무슨 과지? 설마 건축과일까? 이런 생각이 약간 들 수 있는 스타일이 좋은 코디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인 sweat setup과 스니커즈 그리고 fishtail 파카를 더한 코디라고 할 수 있고요. 일반적인 카키 컬러감이 아니라 크림, 베이지 컬러를 매치해서 조금 더 유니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런 코디는 대학교 다닐 때 굉장히 좋은 코디이고요. 대학교가 아니더라도 캐주얼한 데이트 룩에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코디는 굉장히 편한 꾸안꾸 코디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건 어떤 데이트에 추천드리냐, 예를 들어 썸 타고 있어요. 같은 동네에 삽니다. 내 여자친구가 아, 나 너무 심심하다, 이 근처에서 운동하러 갈래? 갑자기 카톡이 왔어요. 이때 딱 입으면 좋은 코디예요. 와이드한 조거 팬츠와 가벼운 아우터를 딱 걸친 모습이고요. 심플해 보이지만 이런 실루엣적인 면이 굉장히 트렌디하기 때문에 이 남자는 이렇게 갑자기 불렀는데도 스타일이 좋네, 만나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코디도 어떻게 보면 남친룩 아닌 것 같잖아요. 제가 이 남친룩 수많은 컨텐츠를 진행을 하면서 여성분들이 이런 싱글 라이더 자켓 굉장히 좋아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섹시해 보이면서 남성적인 느낌이 난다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입는다고 무조건 블레이저만 입을 필요가 없고요. 이런 라이드 자켓도 상황에 맞는다면 충분히 매력 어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첫 소개팅에 딱 추천드리진 않지만 데이트를 두 번째 진행이 될 때 라이드 자켓 딱 입고 가.
이 남자 이런 터프한 면도 있었어? 놓치면 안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공하셨습니다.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여자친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커플룩을 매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베이지 컬러의 더플 코트를 매치한 모습이고요. 남성분은 레귤러 핏의 크림진, 여성분은 크림 컬러의 스커트를 매치해서 조화로운 커플룩을 완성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성분 코디를 보면 기본적인 데님 팬츠를 매치한 게 아니라 스커트를 통해서 레이어드 되는 느낌도 살리고 실루엣도 연결이 되게 굉장히 잘 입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양말도 살짝 올린 이 모습까지 저는 이 옷을 굉장히 잘 입는 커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겨울에 커플룩을 입고 싶다, 아우터와 컬러감을 통일하셔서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코디는 어디든 데이트해도 저는 돋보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코디를 딱 보자마자 이거는 얼굴과 피지컬이 다 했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 거고, 저도 약간 들긴 했는데, 이런 코디는 남친룩의 정석이자 진짜 우리가 드라마 속 남자 주인공이 입을 법한 코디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오버핏 니트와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뿔테와 이런 크로스백으로 포인트를 준 스타일입니다. 예를 들어 날씨가 좀 더 쌀쌀해진다면 패딩도 물론 잘 어울리고요. 아니면 코트나 울 블레이저를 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딱 보고 라이더를 진짜 가볍게 캐주얼하게 연출을 잘했다. 그리고 나이를 보니까 고등학교 2학년, 와, 고2인데 이 정도 스타일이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일반적인 싱글 라이더를 크림진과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연출했습니다. 조금 더 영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흰 양말과 유바를 더했고요. 스트라이프 티 이너를 매치함으로써 코디를 완성을 했죠. 그래서 강약 중강약이 잘 들어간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을 딱 보고 와, 시크하게 본인만의 개성을 잘 표현했다. 근데 이런 코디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데이트룩에 딱 추천을 하기보단 예를 들어 미술관이나 전시회나 파티나 이런 자리에 잘 어울리는 코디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 데님 팬츠와 블레이저를 매치한 코디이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라펠 부분과 이런 가방으로 포인트를 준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코디는 감각적인데 스타일이 좋아 보이네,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코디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힘을 줘야 될 때 이렇게 매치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스타일을 보고 이분은 아마 옷을 입어본 짬밥이 오래되지 않았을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와이드한 데님 팬츠와 컬러감이 있는 니트를 이너로 매치를 했고요. 그리고 후드가 있는 코트로 가볍게 연출한 코디입니다. 사실 이런 이케아에 가볍게 캐주얼하게 방문할 때 너무 클래식한 코트를 입으면 이 장소와 무드와 어울리질 않거든요. 이런 실루엣과 컬러감, 이런 코트 선택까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런 안경을 통해서 포인트를 준 것까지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부터는 연예인, 셀럽분들이 요즘에 어떻게 입고 계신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보현 씨인데요. 요즘 굉장히 핫하시죠. 머리 스타일이 의도한 건 아니지만 뭔가 비슷하네요. 조만간 헤어 컨텐츠도 준비를 하고 있지만 이런 헤어는 요즘 가을 겨울에 굉장히 이쁜 헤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이런 수트 웨이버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이런 캐주얼한 느낌까지 활용을 할 수 있는 코디입니다. 사실 이번 가을 겨울에 여러분들이 심플하게 입는 것도 물론 좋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민트 컬러나 주황색 컬러에 포인트를 주면은 굉장히 스타일도 좋아 보이고 남친룩에 활용할 수 있거든요. 이번 가을, 겨울 그리고 내년까지는 이런 컬러감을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진짜 멋있다고 생각하는 분이죠. 바로 김우빈님의 코디입니다. 김우빈님은 물론 피지컬이 말도 안 돼요. 마네킹보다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좋을 만한 코디가 바로 이 세 번째, 네 번째 스타일입니다. 기본적인 아이보리 니트와 슬랙스를 매치한 모습이고요. 스타일도 좋아 보이면서 깔끔한 느낌을 같이 가져가 주기 때문에 포스가 있는 코디랄까? 고급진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보리 크림진과 컨버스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가디건만으로도 남친룩 코디가 완성이 되죠. 여러분들도 심플한 코디에 새로운 기분을 내고 싶다 한다면 컬러감이 있는 가디건을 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실 또 남친룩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피오님 아니겠습니까? 피오님은 정말 폴로 룩부터 꾸안꾸 룩으로 즐겨 입는데 기존과 다르게 조금 더 와이드한 핏으로 즐겨 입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코디는 대학생 분들부터 10대 분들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이노기님이나 구교환님, 다양한 셀럽분들이 깔끔하면서 남친룩 느낌으로 많이 소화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셀럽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들 인스타에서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옷 잘 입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스타일을 보면서 지금 시즌에 입기 좋은 남친룩 코디들을 살펴봤습니다. 사실 남친룩이 어떤 한 스타일을 딱 말하기보단 상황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데이트와 소개팅 장소로 생각을 하시고 스타일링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